마지막 사유입니다. 처가 식구들과의 갈등으로 이혼을 결심하는 경우입니다. 처가 식구들과 함께 거주하는 경우 혹은 처가 식구들이 매우 가까이 거주하는 경우, 꼭 모든 케이스가 그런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간혹 장인 또는 장모가 지나치게 부부 생활에 간섭하고 개입하는 경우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면 꼭 결국에는 갈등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특히 장모가 사위를 대놓고 무시하는 경우도 있어요. 혹은 내 딸만 감싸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사위가 집에 와도 맘 편하게 지낼 수가 없고 장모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이 되는데요. 이렇게 악화된 장서 갈등으로 생각지 못한 그런 자그마한 사건으로 남성분들이 확 이혼 결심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문제는 이렇게 되면 이혼 소송도 남편 대 아내 구도가 더 이상 아닙니다. 처가 식구를 상대로 이혼 소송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재산 분할, 위자료 양육비 이렇게 이혼하는데도 처가 식구들이 모두 간섭하고 아내에게는 이래라 저래라 하다 보니 여러 사람의 갖은 폭로와 비난이 난무해 소송도 매우 감정적으로 진행되기 마련이고요. 그래서 협의이혼이 가장 어려운 케이스이기도 합니다.